당신을 위한 초고속 쇼핑 리뷰, 리뷰 비교 분석부터 최신 상품 순위까지 요약해드려요. 5위입니다. 초록들 국내산 우엉채 300g 2개. 신선한 우엉을 정성껏 말려 맛과 건강을 담았습니다. 지금 바로 7,910원에 만나보세요. 건강한 식탁을 위한 최고의 선택입니다. 4위입니다. 싱그러운 초록들 국내산 우엉채 300g. 신선한 우엉의 풍미를 가득 담아 건강한 식탁을 완성하세요. 4,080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싱싱한 안동 생우엉 4kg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햇우엉의 아삭함과 풍부한 영양을 알뜰하게 즐길 기회입니다. 22% 할인된 가격으로 건강한 식탁을 완성해보세요. 2위입니다. 아삭아삭 맛있는 국내산 우엉채 600g, 고형분 300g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신선한 국산 우엉의 풍미를 31% 할인된 가격으로 즐기며 건강한 식단을 완성해보세요. 1위입니다. 싱싱한 국내산 햇우엉 특품 2kg을 만나보세요. 건강에 좋은 우엉을 합리적인 가격 14,900원에 지금 바로 쇼핑몰에서 신선한 우엉을.